안녕하십니까. 사라제이케 리포터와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7월 9일 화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새로운 추정에 따르면 2030년까지 토큰화된 자산, 소위 RWA, Real World Assets, 이 산업의 시가총액이 약 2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수치는 사실 훨씬 더 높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수치만으로도 이 업계, 이 산업의 엄청난 성장을 이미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토큰화와 관련된 자산 클래스가 얼마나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좀 상기시켜주는 그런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많은 토큰화된 자산들의 종류가 좀 제한이 되고 있지만 그 의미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짚어주는 글들이 많이 없어서 이번 글을 가져와 봤는데요. 블록워크스의 글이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예를 들면서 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토큰화된 자산에 대한 종류가 좀 많이 제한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 좀 흔한 자산 중에 하나가 바로 토큰화된 부동산입니다. 토큰화된 부동산은 부동산 투자 신탁, Real Estate Investment Trust 와 같은 구조로 디지털화를 하는데요. 하지만 디지털화 이상으로도 사실 토큰화된 자산은 의미를 가집니다. 토큰화된 부동산은 이전에는 소수에게만 제한이 되어 있던 부동산 투자에 대한 글로벌 접근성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사실 암호화폐 자체가 제공하는 가장 큰, 가장 우수한 장점 중에 하나죠. 또한 on-chain solution으로 이 부동산을 만들게 되기 때문에 투명성을 높이고 또 효율성을 개선하게 됩니다. 또 역사적으로 소수에게만 독점적이었던 자산에 대한 접근을 민주화할 수도 있겠죠. 또 신용 관련된 자산에 대한 평가 기관, 그리고 또 bundling에 의존하는 상장 부동산 투자 신탁 및 모기지 담보 증권, 이런 자산들과는 달리 토큰화 자산을 하게 되면 투명하고 또 허가가 필요 없는 방식으로 on-chain에서 이 토큰화된 부동산이 제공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또 RWA, 토큰화된 자산의 잠재력은 부동산을 넘어서기도 합니다. 수많은 자산들이 지금 토큰화를 좀 고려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예를 들어서 스테이블 코인은 사용자에게 가격 안정성과 수익률 모두를 통해서 구매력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법정화폐를 디지털화한 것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자산 토큰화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고요. 실물 자산으로 뒷받침되는 이자 수익까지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실로 혁신적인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RWA에 굉장히 좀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 있게 보는 분야는 사실 예술 분야입니다. 뭐 art investment라고도 하죠. 요새는 이제 예술품 조각 투자라는 이런 키워드로 많이 안내가 되고 있는데 한 몇 년 전부터 사실 제가 미술품 조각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프로젝트에 좀 뭐 조그만 금액으로 시작을 한번 해봤는데요. 굉장히 재미있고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데 좀 거부감이 덜 드는, 근데 만족감은 큰 그런 투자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큰화가 좀 더 기술이 발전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된다면 이 미술품 투자, 예술품 투자도 사실은 되게 굉장히 돈이 많고 부자인 사람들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도 좀 더 많은 시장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토큰화에 관련된 자산이 있다고 한다면, 토큰화를 할 수 있는 자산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자산이 토큰화가 돼서 좀 참여를 해보고 싶으신지 너무 궁금합니다. 제 이메일 주소 언제든지 sarah@dailycryptonews.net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양친룽이라는 대만 중앙은행 총재가 몇 가지 언급을 해서 좀 화제인데요. 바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개발에 관한 언급을 했던 것입니다. 이 대만에서는 사실 이 CBDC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소개를 해서 좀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사실 CBDC 개발이 경쟁이 아니라 실제 혁신을 기준으로 천천히 의미 있게 다가가야 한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속도보다 꾸준한 발전에 좀 초점을 맞추자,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양 총재는 이미 CBDC를 발행하거나 테스트한 국가들을 지금 한번 보면 이 빨리 테스트를 했다고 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CBDC를 가장 먼저 도입한다고 해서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CBDC 발행 일정 역시 대만에서는 정해져 있지 않고 결제 시스템의 처리 효율성 그리고 혁신적인 애플리케이션 등등을 좀 개선하자라는 의미에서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만에서 사실 시도하고 있는 CBDC 프로토타입 플랫폼은 이미 디지털 쿠폰의 현금 흐름 운영을 좀 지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거래 처리 속도가 초당 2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 거래 처리 속도 관련해서 여러 가지 소개를 좀 계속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수치가 이 TPS, Transaction per Second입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 블록체인에서 제공하는 이 거래, 초당 거래 건수가 전통 금융에서 제한하는 이 초당 거래 속도보다 낮다고 해서 암호화폐 또 블록체인으로 결제 수단을 이용하는 것이 의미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은 굉장히 많은 이 TPS가 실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입만 하면 사실은 조금 더 실험을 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잠재력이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는 2만 건이라고 했는데 사실 10만 건도 이미 특정 블록체인에서는 실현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사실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이 CBDC를 만든다 혹은 뭐 다른 결제 관련된 시스템 혹은 서비스를 만든다 하는 것이 전혀 현실적으로 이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수치 보실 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더 나아가서 이 양 총재는 중앙은행은 토큰화 기술을 적용을 해서 또 중앙은행 화폐, 상업은행 화폐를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을 하고 또 다양한 자산을 토큰화해서 제공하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뉴스도 글에서는 이 자산 토큰화에 관련된 의미 또 진가를 알아봤는데요. 이게 저희가 단순하게 블록체인 혹은 암호화폐 업계에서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 실제 웹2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생활에서도 중앙은행에서도 고려를 하고 있는 그런 기술이라는 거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랑스에서 최근 선거가 있었죠. 좌파 정당이 이긴 그런 선거였는데요. 처음에 이제 1차 선거 이후 여론조사에서 좀 극우 세력이 선두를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신인민전선당으로 합치면서 좀 경선을 계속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전은 성공을 해서 신인민전선 NFP 당이 188석으로 가장 많은 의석을 차지했고 마크롱의 중도 정당인 르네상스당과 극우 정당인 국민연합이 그 뒤를 이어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주목해서 보실 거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선거를 한번 하면 한 당이 집권을 하는 그런 체제잖아요. 근데 유럽에서는 거의 대부분 집권을 하는 당이 물론 이제 대통령을 선출을 하게 되지만 국회에서 그리고 또 행정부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여러 당이 함께 일을 해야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라는 것이 꾸려질 때 이 집권 정당 외에 두 개 혹은 세 개 여러 정당들이 힘을 합쳐야지만 이제 여러 가지 법안이나 이런 정책들을 실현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법적인 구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신인민전선당이 이겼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은 자신의 뭐 대결 정당, 뭐 상응하는 정당과 함께 정부를 꾸려야 하는 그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대비되는 그런 정책을 제시할 수가 사실 없습니다. 어쨌거나 타협을 하고 함께 공생하면서 협력을 해야 하는 그런 관계에 있는 상황인데 어쨌거나 그런 배경 상황이 있고요. 결국에는 일단 이번 선거에서 집권에 성공을 한 것은 신인민전선이기 때문에 그 당에서 제안하는 기조적인 이런 정책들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신인민전선에서는 공정한 조세 정책을 좀 채택하겠다. 그래서 이전에 마크롱이 했던 감세 정책을 좀 폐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사실은 지난 몇 년간 마크롱 대통령의 지원으로 인해서 수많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유럽연합에서 어떤 나라에서 이제 라이선스를 얻고 좀 뿌리를 내리냐 이런 고민을 할 때 프랑스를 선택을 해서 운영에 유리한 국가로 좀 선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잡고 라이선스를 이제 지원을 하고 이렇게 했었죠.
근데 이제 이 정책이 좀 변화가 있을 수 있지 않겠냐라는 고민들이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좌파 정부가 또 하나 좀 정책으로 내세운 것이 자본이득에 대한 소득세. 결국에는 사실 암호화폐의 자본이득과도 연결이 될 수 있는 소득세인데요. 이 소득세율을 현재는 0%에서 45%인데 0%에서 90%까지 늘려서 누진성을 좀 추가하겠다라고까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 기업들, 암호화폐를 좀 선호하는 사람들에게는 불리한 조건이 아니냐, 불리한 정부가 아니냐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어떤 식으로 정세가 변하느냐에 따라서 거래소가 살아남느냐 아니냐 이런 것들이 사실 결정되니까요. 또 거래소들이 외부 또 외국의 기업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요 선거가 많은 이야기가 좀 돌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정치와 경제 상황 같이 한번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유럽에서 프랑스가 그래도 좀 선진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선도적으로 좀 건전한 조세 및 신산업 정책을 제안을 하면서 실현해 나가기를 좀 바랍니다. 사실 미국에서 많이 쫓겨났던 <laughs> 거래소들이 지금 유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점에서 한번 이 뉴스 다뤄봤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따로 없고요. <laughs> 사실 새롭게 런칭된 프로젝트는 많았는데 실제로 뭐 이제 홈페이지가 나와서 운영이 되고 있는 프로젝트를 제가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넘어가고요. 암호화폐 시장 한번 볼까요? 오늘 소식을 전하는 한국 시간 오후 5시 35분 기준 빗썸코리아 차트 한번 보시면요. 현재가 기준으로 1위는 역시 비트코인이고요. 1.27% 올라간 8천만 원대가 됐네요. 8,082만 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2위는 연파이낸스 3.6% 올라간 829만 8천 원, 3위는 이더리움 2.24% 올라간 433만 4천 원, 4위는 메이커 3.69% 올라간 320만 원, 5위는 BNB 1.33% 올라간 72만 4,500원, 6위는 비트코인 캐시 2.27% 올라간 47만 3,900원, 7위는 솔라나 2.39% 올라간 20만 1,100원, 8위는 아베 0.26% 올라간 11만 5,900원, 9위는 일루비움 1.31% 올라간 8만 1,500원, 10위는 컴파운드 0.88% 내려간 67,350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international market으로 한번 넘어가셔서요. 비트그리 한번 보겠습니다. Top crypto gainer 1위는요. 비전 게임이라는 프로젝트의 비전 VISION 토큰이 123.23% 올라간 0.0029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crypto loser 보시면 FXDX Exchange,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토큰인데요. FXDX 토큰이 42.85% 내려간 0.0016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Top trending crypto 보시면 러블리 이누라는 프로젝트, 러블리라는 토큰이 10% 내려갔지만 계속해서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고요. 6위 솔라나, 7위 시바이누, 8위 이더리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7월 9일 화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 그리고 뉴스레터 메일리 항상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